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의 불을 밝혀드릴 파이어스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 바이오플러스가 상장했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가볼까요? 바이오플러스는 히알루론산 에이치에이를 주재료로 하는 의료기기인 더말필러, 유착방지제, 관절 조직 수복제 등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이 필러는 안면주름을 일시적으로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당사는 독자적인 기술 엠디엠 테크놀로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에이치에이 필러의 단점인 불안정 가교로 비롯됐던 부작용, 몰딩력, 지속력을 엠디엠 기술로 개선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해외 시장에서 고급 브랜드 포지션을 차지하며 경쟁이 치열한 국내 시장으로 진입했습니다. 공모 개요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고 주관사는 키움증권입니다. 공모의 정가는 이만 팔천오백 원에서 삼만 천오백 원이었으며 기관 경쟁률 천이백이십 점 이 대 일 의무보유 확약 칠 점 팔 퍼센트 기록했고 확정 공모가는 공모예정가 상단인 삼만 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일반 청약 경쟁률은 천이백육 점 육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상장 당일 시초가는 삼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다음은 요약 실적 및 공모자금 활용 계획입니다. 매출액은 이천십팔 년 백십억 원, 이천십구 년 백칠십억 원, 이천이십 년 이백사십사억 원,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는 백팔십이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기준 매출 비중은 필러가 팔십사 점 삼 퍼센트, 유착방지제 구 점 이육 퍼센트, 코스메틱 사 점 칠일 퍼센트, 기타 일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 이 중 해외 시장에서 발생하는 매출 비중은 약 육십삼 점 사육 퍼센트로 내수보다는 해외 시장의 매출 비중이 큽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 사십억 원, 이천십구 년 육십구억 원, 이천이십 년 백이십삼억 원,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는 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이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기준 오십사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 자금의 사용 가능 금액은 총 사백이십칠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동사는 생체유방, 생체연골 대체제, 차세대 보툴리눔 톡신 등 연구개발을 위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오십삼억 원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또한 공간통합 확장, 기계장치 등을 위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백팔십팔억 천삼백만 원 지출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원부재료 구매 자금 등 운영을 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팔십육억 삼백만 원을 투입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에 투자하신 투자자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